네, 안녕하십니까. 2025 정읍 시민의 날 및 2025 시민체육대회 오늘 경기 개막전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외면 대 이평, 이평 대 산외면의 맞대결, 이평면입니다. 네, 이평면 대 산외면 맞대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랑색이 산외면이고요. 그리고 검정 갈색깔이 이평으로 경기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발 라인업 알려드리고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어웨이 이평면의 선수 명단입니다. 장현민 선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배승열, 그리고 정윤섭, 김경욱, 최병태, 조용익, 이진철, 조정우 골키퍼를 세우고요. 이동선, 이현수, 김성진 선수가 차례대로 배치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4-3-3의 포메이션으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30대 2명이고요. 40대 3명. 40대가 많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50대가 2명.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이평입니다. 산외면의 선발 라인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춘식 골키퍼입니다. 30대 후반이고요. 그리고 황용택, 그리고 박동수, 이정희, 그리고 나병주, 그리고 강명희, 그리고 최명권, 그리고 주진식, 그리고 추병석, 나완주, 그리고 이상영 선수가 차례대로 선수 명단 세우게 되겠습니다. 30대 2명이고요. 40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50대가 2명입니다. 이렇게 선수 명단 세우고 본격적으로 이제 전반전 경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진 소개해드리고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주심 김영훈 주심이고 1부심 김동명, 2부심 신광호, 대기심 나우진, 대기심이 수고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민체전 개막전 경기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색 선벤치고요. 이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평, 그리고 밤색이 산외면으로 경기 이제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심 김영훈 주심의 휘슬로 전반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전반 25분, 후반 25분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자, 개막전 출발하겠습니다. 산외면이 제 화면에서 오른쪽 공격이고요. 이평이 왼쪽 공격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는 이평입니다. 천천히 빌드업하고 있습니다. 이평. 자, 이현수 선수가 차례대로, 자, 롱 패스 좋아요. 로비 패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걷어내고 있는 산외. 자, 슬라이드 태클. 길게 한번 뿌려보고 천천히 한번 빌드업을 이어지고 있는 산외면. 아, 이평이고요. 자, 하지만 끊깁니다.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지고 있고요. 자, 툭툭 치면서 이평이 공격. 자, 뒤쪽으로 이동상. 자, 그리고 패스로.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걷어주고 있고요. 그대로 터치아웃 맞고 나갑니다. 스로잉 공격하겠습니다. 산외면의 스로잉. 자, 초반부터 거세게 한번 몰아치고 있었던 이평이고요. 앞으로 길게. 갑자기 잡아놓고, 자, 천천히 패턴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잘라냅니다. 보시면서 다시 한번 뒤쪽 반대쪽. 자, 그냥 빌드업 한번 그려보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패스 전면서, 자, 왼쪽. 자, 여기서 슬라이딩. 수비진을 한번 뚫어봤고요. 자, 파울 아니고요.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바로 중거리 슈팅 벗어납니다. 중거리 슈팅 보여줬던 한명회 선수입니다. 첫 슈팅 나옵니다. 이제 개막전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한 번씩 슈팅 슈팅 한번 해보고, 예, 한번 풀어가야 됩니다. 예. 일단은 풀리는 게 좀 목적이기 때문에, 자, 이동상 선수가 반대쪽 패스. 톡 치면서, 자, 톡. 자, 한번 슬라이드 태클 한번 넘어져 봤는데요. 자, 그대로, 예, 파울 이어지겠습니다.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바로 전개, 길게, 앞으로 길게 뿌려쳤고, 자, 산외면 공격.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이평 쪽으로 갑니다. 자, 뒤로 골키퍼에게 조정훈 골키퍼 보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패스 주면서 그대로 터치 아웃 되고 있습니다. 자, 스로인 이평.
자, 툭 치면서, 자, 여기서, 자, 커트 해내고 있습니다. 헤더. 최명건 선수가 이렇게 크게 소리를 외치고 있고, 자, 크로스 좋아요! 아하! 슈팅! 한번 때려봤다. 정윤섭 선수입니다. 잡아놓고 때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이었는데요. 예. 정윤섭 선수의 슈팅. 아깝네요. 예. 완전히 노마크였거든요. 예. 잡아놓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었는데요. 예. 바로 때린 게 좀 욕심이지 않았나 싶어집니다. 자, 산외면 공격. 자, 왼쪽으로 패스. 아, 이걸 또 살려줬어야죠, 이거는. 예. 이걸 또 좀 살려줬어야 되는 추명석 선수인데요. 이것도 놓치네요. 아직 경기가 일찍 경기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지금 안 풀립니다. 예. 페이스 조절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까지는 페이스 조절이 안 되고 있지만 전반전에 이렇게 경기를 이렇게 계속 유도하고 유도하고 하다 보면 후반전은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이게 또 패스 마지막 골키퍼가 먼저 앞서다. 자, 헤더. 계속해서 주도를 이렇게 해본다면 충분한 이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 이동선 선수고요. 패스로. 자, 이평 공격. 자, 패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톡톡 치면서 반대쪽으로 패스. 반대쪽에서 자, 왼쪽 정윤섭 선수입니다. 아까 한번 네, 슈팅을 놓쳤던 정윤섭. 아, 바로 슈팅이었던 것 같은데요. 골키퍼에게 맡기고 맙니다. 자, 앞으로 길게. 트래핑 잡아놓고, 자, 천천히 빌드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다시 패스 미스. 자, 스로잉 이어가겠습니다. 아, 스로잉 파울이네요. 자, 스로잉 파울 범했고요. 자, 공격권 넘어갑니다. 자, 산의 공격. 자, 바로 길게 크로스. 잘 올라갔어요. 자, 백헤더. 자, 여기서 이동선 선수가 잘 걷어냈고요. 자, 이평의 공격, 이평의 공격입니다. 자, 툭툭 치면서 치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서 왼발 슈팅! 오! 들어갑니다!
벗어날 줄 알았는데요. 절묘하게 들어가고 있는 장현민 선수입니다. 1대0입니다. 어우, 장현민 선수 30대 후반인데요. 왼발의 달인 장현민 선수가 기가 막히게 오른쪽 구석으로 집어넣습니다. 1대0입니다. 이평의 선제 득점. 정현민 선수의 선제골 1대0입니다. 전반 9분에 집어넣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전반 9분인가요? 아, 6분이군요. 네, 전반 6분에 집어넣었습니다. 1대0입니다. 다시 출발. 한 골 얻어 맞았던 산외면. 어우, 장현민 선수의 왼발
주상동 감독님 안 계십니까?
오른쪽 구석
감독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기가 막힌 득점으로 1대0. 이평이 먼저 앞서갑니다. 베리굿입니다. 장현민 선수 치면서 자, 패스로 하지만 끊어내고 있는 이평. 갑트랄팽이 또 패스 좋고요. 자, 볼. 자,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자, 그대로 터치 아웃. 자, 골킥 선언되겠습니다. 자, 또 길게 주면서, 자, 반대쪽으로. 자, 이동 선수가 수비 커버 해주고 있고요. 패스로 보시면서, 자, 반대쪽 패스. 자, 공간 이어질 듯 하다가 다시 한번 산외면 공격. 자, 뒤로. 자, 하지만 끊겼고, 자, 다시 한번 이평 공격. 자, 오른쪽 패스. 자, 충분한 공격수 많습니다. 자, 반대쪽 왼쪽으로 다시 한번 뒤로. 자, 계속해서 한번 돌려보고 있습니다. 자, 팁차 패스. 자, 그리고 완전히 찬스! 골포스트 3단! 강타! 배승열 선수인데요. 골대 강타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평. 아, 슈팅 좋았는데요. 골포스트 맞습니다. 아, 이런 게 좀 아쉽네요. 자, 이평 다시 한번 공격. 계속해서 이평이 계속해서 전반전 밀어보고 있습니다. 자, 툭툭. 자, 하지만 터치 맞지 않고 골키퍼에게. 골키퍼 안치식 골키퍼입니다.
패스로 천천히 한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외면 앞으로 길게 전방 압박. 자, 여기서 볼 찬스. 자, 골키퍼 나왔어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평 앞으로 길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침착하게 걷어내고 있고요. 자, 뒤로 천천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뒤로 주면서 다시 한번 공간 이어지고 있고 앞으로 길게 패스, 로비 패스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끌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공격권 넘어갑니다. 스로인. 장현민 선수의 중거리 슈팅, 왼쪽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는 득점입니다. 거의 좀 먼 거리인 것 같습니다. 먼 거리에서의 슈팅. 앞으로 길게 자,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정윤섭. 자, 정윤섭 선수인데요. 정윤섭. 자, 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윤섭. 자, 패스가 맞지 않네요. 공격권 산외면. 산외면 공격. 길게 멈춰줬고, 자, 여기서 골키퍼와 그대로 골라인 아웃 될 것 같습니다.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골킥 바로 선다. 자, 이평 공격. 반대쪽으로 천천히 한번 빌드업에 나서고 있는 이평입니다. 자, 이동산 다시 한번 뒤로 주면서 한번 패스 전달 이어주고 있습니다. 이현수 스로 패스. 자, 다시 한번 정윤섭 선수에게 정윤섭. 자, 정윤섭 앞으로 길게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골키퍼 안전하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산외면 공격. 자, 앞으로 길게 한번 패스 전달해봤고요. 자, 긴 패스 이어지고 있고, 하지만 골키퍼에게. 골키퍼 앞으로 길게 조정욱 골키퍼입니다. 자, 패스를 이어주고 있고, 자, 산외면 공격. 자, 톡톡 치면서, 자, 반대쪽 왼쪽이에요. 자, 왼쪽에서, 자, 여기서 한번 바로 올려도 될 텐데요. 자, 그리고 크로스 센터링 올라갑니다만, 자, 그대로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사실 산외면이 좀 마무리가 되진 않고 있습니다. 전반전에 이렇게 계속 두드려야 후반전에는 좀 풀리니까요. 산외면이 지금 전반전에 지금 한 골 얻어맞고 6분에 얻어맞고요. 정윤섭 선수에게 얻어맞고 지금 아주 그 공격적인 분위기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패스 이어지고 있고, 자, 산외면 공격. 그래서 툭툭 치면서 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패스 좋아요. 자, 여기서 찬스. 자, 여기서 골키퍼 조정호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패스가 좋은데요. 네, 패스 좋았는데 좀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평 공격. 앞으로 길게. 다시 한번 뒤쪽으로 산외면. 주면서 다시 한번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패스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뒤쪽으로. 자, 이평 공격. 자, 이평 정윤섭 선수입니다. 정윤섭. 자, 그리고 뒤쪽으로 패스. 자, 뒤에서 천천히 한번 조용히. 자, 그리고 반대쪽. 자, 배승열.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패스. 곧 패스입니다. 자, 그리고 낮게 돌렸어요. 이거 치는군요. 조용익 선수인데요. 완전 노마크였거든요. 아, 가볍게 밀어넣어야 할 조용익 선수가 이걸 놓칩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2대 0에서 지금 1대 0이 돼가는, 예, 스코어고요. 자, 그리고 그 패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끝까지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투지를 보여주고 있는 조용익 선수입니다. 자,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아, 조용익 선수 투지 좋네요. 조용익 선수가 약간의 그 공격수, 윙포워드, 아주 조용익 선수가 분위기 전환을 잘해주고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아주 임무를 이렇게 잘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조용익 선수가. 그대로 헤더, 그대로 스로인 이평. 반대쪽으로 패스 전달 주면서 이평의 공격. 자, 조용익 선수가 달릴 듯 하다가 그대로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툭툭 치면서 조용익 선수인데요. 조용익. 자, 그리고 크로스 올라가는 과정에서 코너킥 선언되고 있습니다. 이평의 코너킥. 자, 코너킥 길게 올라갑니다. 슈팅! 정윤섭 선수입니다.
자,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앞으로 길게. 정윤서 선수의 슈팅이었고요. 천천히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넘어졌는데요. 자, 파울 선언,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좋은 위치입니다. 이평의 프리킥. 15분, 10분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잠깐만 25분, 후반 25분 경기 이어지고 있고요. 자, 앞으로 길게 크로스. 자, 가트래픽 잡아두고, 자, 배승열. 자, 그리고 골패스! 골키퍼! 슈퍼 세이브! 이춘식! 입춘식 선수가 슈퍼 세이브 보여주면서 코너킥 이어가겠습니다. 아, 김경욱 선수의 이번엔 슈팅이었는데요. 막히고 맙니다. 자, 코너킥 이어가겠습니다. 코너킥 길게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헤더로, 자, 하지만 분위기 전환 멋지지 못했고, 자, 다시 한번 산외면 공격할 듯 하다가, 자, 패스, good 패스 좋아요. 자, 그리고 톡톡 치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끊기나요? 예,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패스 주면서, 자, 가뿐하게, 자, 침착하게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패스로, good 패스. 자, 하지만 골키퍼에게. 골키퍼 앞서 나오고 있는 조정호 선수입니다. 자, 이동선 선수가 패스로, 자, 정윤선. 자, 앞으로 길게. 자, 반대쪽. 좋아요. 패스 좋았고, 자, 툭툭 저으면서 배승열, 그리고 크로스 센터리 올라갑니다. 자, 헤더 미치지 못했고, 자, 그대로 온라인 아웃. 이렇게 이어가겠습니다. 배승열 선수가, 예, 계속해서, 예, 분위기 전환을, 예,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볼 잡고, 자, 천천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뒤로. 안전하게 이어지면서 천천히 패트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길게. 자, 이동선 선수 헤더. 자, 헤더. 자, 산외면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뚝뚝 치면서, 자, 패스로. 자, 골패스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자, 오른쪽에서. 자, 오른쪽 공간. 자, 다시 한번. 자, 여기서 뺏어내고 있는 배승열입니다. 자, 배승열. 자, 배승열. 자, 그 공격 숫자 3명. 자, 배승열. 자, 알았어. 침착하게. 그리고 골! 장현민! 두 번째 골 집어넣고 있는 이평입니다. 17번 장현민입니다. Very good입니다. 두 번째 골 받치고 있는 이평입니다.
아, 배승열 선수의 어시스트, 그리고 6번 장혜민 선수의 기가 막힌 왼쪽 골포스트 맞고 들어가는 득점 2대0입니다. 아, 기가 막힌 득점으로 2대0 다시 한번 한 골 넣고 있습니다. 6분 그리고 17분에 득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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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자, 또 드시면서 자, 산외면 공격.
벌려야.
자, 지금 산외면이 지금 마음이 급해졌어요. 자, 옵사이드 깃발 올라갑니다. 자, 프리킥 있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빌드업 패트 이어지고 있고요. 볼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평 공격. 장희민 선수가 반대쪽 배승열. 자, 이평 선수들이 준비를 많이 해왔네요, 지금. 예. 배승열, 자, 한번 뒤로 패스 전달. 자, 예. 자, 바로 곧 패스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정윤섭. 자, 정윤섭. 자, 다시 한번 뒤로 패스 전달. 자, 툭툭 치면서, 자, 여기서, 자, 한번 접고, 자, 끊기네요. 장희민 선수의 패스 공간이었는데, 이동선 선수가 달려갈 때 다시 한번 이동선. 자, 패스 이어지고 있고, 정윤섭, 아, 끊깁니다. 자, 파울 선언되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자, 굿패스예요. 왼쪽으로. 자, 이번에 공격 이어지고 있는 산외면입니다. 자, 산외면 공격, 그리고 바로 중거리! 골키퍼 조정우! 슈퍼세이브! 강명희 선수의 슈팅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명희의 슈팅, 그리고 조정우의 슈퍼세이브, 코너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코너킥 이어가고 있는 산외면입니다. 첫 번째 코너킥 전반전에 나옵니다. 코너킥 길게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헤더 맞춰놓고 걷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평 공격. 자, 한번 잡고, 자, 공격 잘 살펴보고 있고요. 자, 똑똑 치면서 반대쪽으로, 반대쪽에서, 자, 똑똑 치면서, 아, 이평 공격. 자, 왼쪽도 있는데요. 자, 왼쪽, 이제 왼쪽을 바라봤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골키퍼 막아냅니다. 배승열 선수가 패스 잘 전달을 해줬는데요.
반대쪽 패스. 다시 한번. 자, 배승현 선수입니다. 배승현 바로 때려요. 슈팅! 자, 그리고 그대로. 자, 이 볼. 자, 그대로 막아냈습니다. 배승현 선수의 슈팅. 중거리 포 한번 때려봤고요. 자, 정규시간 21번. 패스로. 자, 산외면 공격.
앞에 보고.
자, 골패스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동선 선수가 걷어냅니다.
끝까지, 그냥 끝까지.
한번 접고. 자, 저한테 한 패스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간다. 간다.
자, 길게. 자, 지금 발이, 예, 맞던 것 같은데요. 자, 파울 선언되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키가 있습니다.
올려, 올려.
지금 다시, 예,
올려, 올려.
이어지겠고요. 자, 앞으로 길게. 자, 이평의 공격이고, 자, 패스 좋아요. 자, 여기서 오프사이드군요. 조용익 선수의 오프사이드입니다.
아, 옵사이드 수비다.
자, 조용익 선수의 오프사이드. 네.
늦어버려!
자, 패스로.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이평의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패스. 자, 왼쪽 잘 받고요. 왼쪽에서, 자, 패스. 아, 크로스. 자, 다시 한번 배승현 선수의 크로스. 하지만 골키퍼 막아내고 있습니다. 안춘식 골키퍼. 이어지고 있고, 자, 그대로, 아, 이평. 자, 볼. 다시 한번. 자, 골키퍼에게. 안정우. 자, 조정우 선수고요. 정정하겠습니다. 조정우 선수입니다. 자, 골패스. 자, 반대쪽. 이동선. 앞으로 길게. 자, 한번 뿌려받고. 수비 라인. 자, 산외면.
가운데.
앞으로 길게 뿌려붙였고요. 덮치면서, 자, 반대쪽 패스. 골키퍼 조정우 선수입니다.
자, 이동선 선수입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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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자, 앞으로 길게. 자, 가로 잡아놓고, 자, 배승현 선수입니다. 반대쪽 패스 전달 잘해줬고, 자, 어우, 자, 지금은, 예, 중요한 부위 맞았어요, 지금. 예.
아, 등만 지고 있으라고. 왜 자꾸 앞으로 가?
아, 지금은 중요한 부위를 맞아서, 예. <laughs> 아, 축구를 하다 보면, 예, 중요한 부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예, 통증이, 예. 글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다행히 일어나면 다행입니다. 예. 저도 축구하다 보면 이렇게, 예, 중요한 부위를 맞게 되거든요. 예. 아, 괜찮은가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주진식 선수인 것 같은데요. 예. 자, 앞으로 길게 뭘 쳤고요. 자, 경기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툭 치면서 왼쪽에서, 자, 한 골 필요한 산외면입니다. 자, 한 골이 필요할 텐데요. 자, 그리고 패스! 골패스! 아, 골키퍼! 조정원! 막아냈고요. 아, 공간은 좋았는데요. 자, 하지만 이동선 선수입니다. 이렇게 2대 0으로 이평이 앞선 채 전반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잠시 후 후반전 25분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읍 국민체육센터입니다.